꺾어, 꺾어, 꺾어.
으아!
그렇지. 이거야, 이거. 바로 이거야, 바로 이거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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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무서워, 근데.
오. 타세요.
차 진짜 낮다.
낮아?
엄청 낮지?
탈 때 어때? 불편해?
탈 때 불편하지?
많이 불편해?
어.
시동을 걸어봐.
형 거는 거 어디야?
이거는 왼쪽에 있어.
왼쪽에? 이거? 돌려?
됐어.
아, 이거구나. 이게 의자가 최대로 앞으로 당겨진 거야, 지금? 앞으로가 안.
앞으로 하려면 여기 수동 옵션이 빠졌어.
아, 뭐야, 진짜. <laughs> 어딨어? 아, 이거구나. 이거 어머. 됐다.
첫 느낌 어때?
이거 뭐 엄청 <laughs> 불편하다, 차가. 근데 차가 엄청 불편하다고.
어? 뭐가 불편해?
어? 이거 시트도 수동이지.
어,
이거 탈 때 너무 낮아가지고 몸 수그리고 타야 되는 것도 엄청 불편해.
어, 어,
뭐 이런 거 있지. 이런 계기판 자체가 약간 좀 올드한 것 같지 않아?
어. 동그랗게 돼 있어갖고 숫자 나오고 막 바늘 있고 그래서? 아, 올드하게 느껴져?
그런 느낌 아니야? 좀 연식 오래된 차 같은 그런 느낌 아니야?
아, 진짜로?
어. 그리고 여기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차가, 내부가.
지금 시동 걸었으니까 시끄럽지.
밖엔 더 시끄러운 거 아니야?
시끄러워, 이 정도가?
시끄럽지.
전기차 타서 그런 거 아니야?
테슬라 타고 다니다가 이거 타니까 이거 완전 소음 장난 아니지, 이거는.
카니발이랑 비교하면.
카니발도 이 정도는 아니잖아. 카니발이랑 비교해도 시끄럽지, 얘가.
그래?
어.
지금 맨날 다니는 시내길 이렇게 저속으로 가는데 느낌이 어때?
엄청 덜덜거리고 트럭 탄 것 같아. 엄청 차가 막 덜컹덜컹거리는 느낌. 우회전 좌회전 할 때 이게 막 스무스하게 돌아가는 느낌이 아니야. 승차감이 별로 안 좋고 불편하고 핸들 무거우니까 운전하기가 좀 불편한 것 같아. 너무 시끄럽고 차 안이 답답하고 작고 차 안에 공기가 부족한 것 같지 않아? 흔들리고 핸들 무겁고 시끄럽고
승차감 안 좋아?
안 좋아. 엄청 안 좋아.
이거 만약에 매일 타라고 키 주면은 안 탈 거야?
아, 절대 안 타지 나는.
왜?
이거 하루 종일 타고 다니다 집에 가면은 귀에서 막 소리 들릴 것 같지 않아? 차 소리?
근데 얘가 오픈카인데 오픈은 왜 안 해?
응. 비 오잖아.
아니, 만약에 비 안 왔으면 오픈했을 거야?
비 안 왔으면 덥잖아. <laughs>
아, 오픈 별로 관심이 없어?
어,
오픈했을 때 되게 개방감 좋고 아까 뭐 차가 작아서 답답하다고 했잖아. 근데 오픈하면 그런 게 사라지는데도?
어, 어. 근데 바람 불면 머리 날리고 막 머리 입에 들어가고 머리카락.
어. <laughs> 어.
햇빛 때문에 뜨겁고 별로지.
어. 그러니까 오픈카에 대한 뭔가 좀 로망 이런 게 없네?
어, 없어, 없어. 아예 없어.
어. 포르쉐 이미지 어떻게 생각해? 평소에?
포르쉐 이미지?
포르쉐, 그러니까 포르쉐를 알아?
알긴 알지. 포르쉐라는 차가 있는 건 알긴 알지. 비싼 차? 비싸고 길거리에서 보면 엄청 시끄러운 소리 내면서 가는 차.
어. 어.
그 두 명밖에 못 타고.
길에서 만약에 포르쉐를 봤어.
어,
뭐 종종 볼 거 아니야, 운전하면서.
그치.
보면 어떤 느낌이 들어? 계속 쳐다봐?
아니, 그냥 시끄러우니까 한번 쳐다보고 말지. 쳐다는 보긴 보지.
시끄러워서?
시끄러우니까. <laughs> 어, 어, 어.
아, 관심 가서 쳐다보는 게 아니라? 어.
관심 있고 부러워서 쳐다보는 건 아니고 너무 소리가 달릴 때 기본적으로 시끄럽고 다른 차들보다 관심 1도 없지.
어. 관심 1도 없어?
또 오늘 타보니까 더 관심이 별로 없어질 것 같아.
<laughs> 아, 진짜로?
어,
사실 얘는 스포츠 DNA라고 해서 운전이 굉장히 경쾌하고 재밌고 뭔가 다이나믹하고 뭐 이런 거거든?
어,
그 스포츠카가 막 편하고 그런 느낌은 사실 아니잖아.
응,
달리기를 할 때 힘들잖아.
응,
근데 그 힘듦에서 오는 재미? 뭐 희열? 이런 거 있잖아.
어.
그런 것처럼 얘도 그 스포츠카라는 거는 운전이 편하진 않지만 거기에서 오는 재미가 있거든?
약간 여자들이 샤넬백 1,000만 원 주고 사가지고 애지중지 모시고 다니는 거랑 똑같은 건가?
아니야. 달라. 샤넬백은 기능은 없잖아.
아, 그치.
그냥 멋이랑 그런 뭐 그냥 네임밸류, 이미지 이런 건데 얘는 기능이 너가 지금까지 타고 다니던 차랑은 달라.
어, 어,
그냥 네임밸류만 좋고 그냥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, 그냥 시끄럽기만 한 게 아니라 운전 느낌이 다른 차들, 흔히 뭐 너가 좋아하는 카니발, 뭐 지금 타고 있는 테슬라 이런 것들이랑은 좀 다르거든.
응,
자, 이제부터 굽이굽이 winding이라고 하는데 이제 길이 쭉 뻗은 게 아니라 이렇게 산길 꼬불꼬불 돼 있거든.
응, 응.
이런 길을 엉덩이로 시트 느끼고 손으로 핸들 감각 느끼면서 과연 사람들이 말하는 그 운전의 재미라는 게 뭘까? 그래서 한번 쏙 밟으면서 가봐. 차체 뒷부분을 옆으로 살짝 날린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코너 돌 때 저속으로 가고 있으니까 살짝 엑셀에 발을 대보면서 그 재미를 한번 느껴봐봐. 스티어링을 왜 그렇게 잡어?
왜? 그럼 어떻게 잡아?
3시, 9시.
3시, 9시? 이렇게?
그렇지. 그리고 지금 의자가 너무 가까워.
가깝다고? 가까운 게 더 편한데?
근데 그거보단 좀 더 멀어져야 돼, 사실. 정확한 조종을 하기가 어려워, 팔이 그렇게 꺾여 있으면.
이게 소리가 돌이 차체 밑에 튀는 소리야? 차가 낮아가지고?
그렇기도 하고 구조상 이런 차들 좀 특징이야.
아,
자갈 소리. 다른 차에서 못 들어봤지.
어.
어때? 내가 말하는 그 운전의 재미가 좀 타보니까 좀 느껴져?
속도를 좀 내서 하면은 좀 재밌긴 재밌네.
그래?
어.
그 전에 타던 차들이랑 어떻게 달라?
그 전에 타던 차들은 막 속도 너무 내면은 이 차체가 이렇게 낮지 않으니까 좀 우회전 할 때 속도 내거나 좌회전 할 때 속도 내거나 이러면 차가 막 옆으로 넘어갈 것 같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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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그치, 그치.
아무리 큰 차 타도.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 없으니까 속도 내기가 좋고.
어, 좀 안정감 있어.
어, 어.
어,
놓으면 굴곡 있는 게 내가 운전하면서 다 느껴지니까.
어, 어, 어,
근데 그게 저속으로 갈 때는 좀 짜증나거든?
어.
근데 속도를 좀 내니까 그때는 좀 운전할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도로 상태도 좀 괜찮고 속도 붙으면은 조금 그래도 재미가 생긴다.
어, 어, 어.
그래서 휙 돌아봐. 휙, 차 없어. 휙, 꺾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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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꺾어. 그렇지, 그렇지.
으아!
이거야, 이거. 바로 이거야, 바로 이거야. 이거, 이거, 여기서도, 여기서도. 이게 winding이야. 그렇지, 여기서도, 여기서도.
으, 무서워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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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근데.
오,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밟아, 좋아.
근데 무섭잖아.
오! 오, 근데 어때?
재밌어, 재밌어.
옆에 타니까 어지럽다. 이 느낌이야.
어, 뭔지 알겠다.
처음 느껴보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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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괜찮아? 이 느낌? 이게 여기는 지금 차들이 좀 있잖아.
어,
차 없는 시간에 한번 나중에 한번 또 와볼래?
어, 그래, 그래.
이거 재밌는 운전 해보러? 해보고 싶어?
어?
관심 없었다고 그랬지 아까는.
그러니까 속도가 좀, 왜냐면 계속 저속으로 운전하니까 좀 짜증나, 막 머리 아파. 막 계속 덜덜거리니까.
아까 저속 구간에서는
어. 그리고 막 멀미할 것 같고. 빨리 운전할 때는 좀 괜찮네. 재밌고.
짧은 구간이었는데도 그걸 느꼈다.
어, 어. 그 코너 돌 때, 코너링 할 때.
그게, 근데 그게 좀 더 긴 구간에서는 더 재밌겠네, 그럼.
그럴 수 있지.
한번 타보고 싶어, 그렇게?
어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는 약간 그냥 단순히 자주 운전하고 싶다 이런 느낌보다 오락적인 요소가 좀 있는 것 같아.
그러네. 그 표현은 맞네. 여기 확 꺾어. <laughs> 이 맛인데, 이 느낌이 올래나? 오, 오, 그렇지. 오. 이게 차가 이렇게 또, 오.
오,
이거야, 이거. 여기서 돌아. 방금 이 코스 어땠어? 이 느낌.
응, 좋았어, 좋았어. 엄청 재밌었어.
이렇게 팔자로 이렇게 도는 느낌.
어, 재밌었어.
맞지?
어, 어,
재밌지? 지금 아주 미소가 가득한데, 이렇게 운전하면서 저 앞에 하늘, 그다음에 산, 이런 거 보잖아.
어. 응, 응, 응.
이런 게 너무 좋지 않아?
맞아, 좋아.
이런 맛이야. 여기서 내가 오픈의 맛을 한번 느껴보게 해줄게. 아직 오픈 관심 없었잖아. 지금 비 살짝 안 오니까.
어.
열어볼게. 이거는 어느 정도 속도에서도 열려.
아, 달리면서도 열 수 있어?
근데 일정 속도가 있어갖고 얘가 정확하게 몇 킬로인지 모르겠는데 조금만 줄여봐. 느낌의 변화를 한번 봐봐.
오, 어, 역시 뜨거워.
솔직히 어때?
확실히 좀 개방감 엄청 좋긴 좋거든? 너무 뜨거워, 지금 정수리가.
열자마자 뜨겁지, 여름에는.
어, 열자마자 뜨거워.
그래서 여름에는 오픈을 잘 안 해. 닫아줄까?
어, 닫아줘.
지금 앞에 차들 천천히 가잖아.
응.
여기 어차피 천천히 가는 도로니까.
어, 겁나 답답해.
어때?
아니, 근데, 어,
아니, 이 차 타기 전에는 별 생각 없다가 이 차 타면 그런 마음이 좀 들지 않아, 지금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막 밟고 싶어, 밟고 싶어, 밟고 싶어.
지금 바로 이 짧은 순간에도? 맞지?
어.
그런다니까? 이게 마법이야, 마법.
근데 이 차 있잖아. 우리나라에 적합한 차가 아닌 것 같지 않아?
왜?
우리나라처럼 30km, 50km랑 과속방지턱이 이렇게 많은 데서 이 차가 무슨 의미가 있냐고.
3050의 나라.
어.
사실 그것도 좀 일리가 좀 있어.
과속방지턱을 밟다가 사고 나게 생겼잖아.
아까 잠깐 밟았을 때 그 느낌 있지?
어.
그거를 느낄 만한 도로가 별로 없다는 거지.
그니까 어디에서 그렇게 운전하냐고.
지금은 되게 엔진 소리가 아까 그 배기 소리가 적잖아. 아까 밟았을 때 소리 완전 다르잖아.
맞아.
그러니까 그 소리를 또 듣고 싶고 또 치고 나가는 그 느낌을 느끼고 싶고 막 이런 느낌이 드니까 앞에 이렇게 천천히 가면 답답함을 느끼긴 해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맞아, 맞아.
이제 공감해?
어.
<laughs> 밟아!
어때?
어, 좋아, 좋아. 재밌어.
근데 나가는 거는 방금 상황에서 사실 지금 타고 있는 테슬라가 좀 더 잘 나갈 수도 있거든.
어, 어, 응.
그 느낌이 좀 가볍게 치고 나가는 거는 훅훅.
어, 맞아. 맞아.
근데 그거랑 좀 다른 맛이잖아.
그치, 다른 맛이지.
그 차이는 알겠어?
어, 알겠어. 약간 이거는 뭔가 운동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. 레저 스포츠 즐기는 그런 느낌이야.
운동하는 느낌?
어. 근데 테슬라는 막 밟아도 잘 나가는 거는 맞긴 맞는데 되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슉 나가잖아.
어, 어.
근데 얘는 이게 막 내가 속도를 내 몸으로 막 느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.
어, 오, 표현 잘했다. 맞아, 맞아, 맞아. 몸으로 느껴지지, 얘는.
어, 어.
그래서 재미가 느껴지지, 사실.
맞아, 맞아.
그냥 영혼 없이 나가는 거랑 다르지.
맞아.
어,
맞네. 테슬라 영혼이 없네.
어. 얼마일 것 같아?
이거 1억 가까이 되지 않을까?
1억 가까이?
어. 제네시스도 1억 원 하는 차 있잖아.
얘는 대략 한 2억 정도.
2억이라고?
어.
안 사는 게 아니라 못 사는 거네.